인생은 언제나 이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늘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늘 다가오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래서 불가에서는 인생은 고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고통의 바다라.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아마 이렇게 체험하게 되는 일들일 겁니다. 고통스러운 현실을 어떻게 견뎌낼 수가 있겠는가. 이것은 사실은 우리 모두의 삶의 본질과 본질적인 문제와 같겠죠. 제가 꽤 오래전인데 제 딸하고 함께 방탈출이라고 하는 게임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 코스를 지나면 다른 코스로 들어가고, 그리고 들어갔던 방으로 다시 나오게 되는, 그렇게 정해진 시간 안에 그것을 해야 되는 일들인데 그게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선행이 되어야 되는데, 첫 번째, 탈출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또 시작하기 전에 다음 단계로 가는 힌트를 그 방마다 숨겨놔야 된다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 조건입니다. 그것이 선행이 되어야 이 게임이 진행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천국을 말씀하실 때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말씀하시는데, 누구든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보화가 숨겨진 그런 밭을 살 수밖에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보물이 숨겨진 것이기 때문에 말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믿음으로 사는 삶으로 이제 설명하고 있는 것이겠죠. 제가 그 방탈출이라고 하는 게임을 하면서 생각난 성경의 인물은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행을 시작하게 되죠. 아브라함의 여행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시작한 여행이기 때문에 목적지가 있고요. 그리고 목적지를 갈 수 있는 힌트들도 곳곳마다 숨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행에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조건은 여행자의 믿음, 그러니까 탈출할 수 있다. 그리고 길을 가르쳐주는 표시들이 준비되어 있다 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음을 믿는 믿음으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만만치 않은 그런 길이었죠. 그 길에서 헷족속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참 좋은 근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만 만나면 좋았겠지만은 사실은 무서운 애굽도 만났습니다. 얼마나 무서웠으면 자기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이렇게 속이면서까지 목숨을 부지하려 했겠는가 생각하면 말입니다. 그리고 그 길에 함께 떠났던 조카와 갈등이 있었고, 소돔과 고모라라는 곳에서 조카 가족들이 불타 죽는 것을 아브라함은 보게 됩니다. 그건 정말로 너무 무서운 일이었지만은 사실 그 사건은 그곳을 떠나라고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힌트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빨리 떠나라 라고 말씀하는 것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100세의 아들 이삭을 얻게 됩니다. 그것도 하나님 주시는 사인이었고, 그것을 바치라고 하는 그 정말 엄청난 말씀을 듣게 되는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인이었고, 창세기 23장에서 보면은 정말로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아내 사라가, 사랑했던 아내 사라가 죽게 되는데, 사실 그것도 하나님 목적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길을 향해서 가는 길의 힌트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가르쳐준 그 아브라함의 여행의 목적지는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그리고 바다의 모래알 같이 주시겠다라고 하는 축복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믿음의 조상된다라고 하는 그런 축복 말입니다. 그 목적지를 향해서 아브라함을 여행하게 하셨고, 그 목적지의 과정에 하나님은 그 힌트를 준비해 주셨던 겁니다. 아브라함이 마침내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는 그 여행을 끝까지 했다라고 하는 것, 끝까지 견뎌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당대에 끝나는 것이 아니었죠. 이삭과 야곱에게 복이 전해졌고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만들어졌으며 이스라엘 민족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서 만들어집니다. 그들은 자손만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불려졌고, 지금 사실은 우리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은 우리에게도 주시는 축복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사실 아브라함뿐만은 아닙니다. 그렇게 갈 길을 알지 못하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꼭 방탈출하는 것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분명히 목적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과 목적지를 갈 수 있는 방법, 힌트, 쪽지, 단서 이런 것들을 하나님 준비해 주셨다. 그것을 믿고 가왔던 사람들은 성경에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길 40년을 걸어가는 길도 마찬가지였죠. 어떻게 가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 수 없지만 그들은 믿음으로 그 길을 끝까지 갑니다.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가서 고생하며 성장을 했던 것도 마찬가지였고요. 포로로 끌려온 다니엘의 믿음을 지키는 모든 과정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디옥을 떠나 복음을 들고 전도여행을 시작하는 바울의 여행도 어떻게 가야 되는지 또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랐지만 하나님이 준비한 길들, 하나님 가르쳐 주시는 그런 힌트들을 발견하고 그 여행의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힌트를 찾았고 그 힌트를 따라 자신의 길을 선택해서 나아갔던 사람들인데, 그리고 그 여행 끝에 결국 그들은 정말 세상에 줄 수 없는 보물을 얻었다. 그게 성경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인데 신앙생활은 믿음으로 시작한 여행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여행에는, 우리가 하는 여행에는 확인할 축복이 있겠죠. 인생에 남겨질 증거도 있어야 될 것이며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줄 유산, 그러니까 믿음의 유산 같은 것들이 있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것은 천국 가서 확인할 열매와 결과 같은 것 말입니다.
이 믿음의 길에 분명히 이것은 우리가 확인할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그런 힌트를 발견 못해서 힘들어하고 또 괴로워할 때가 있죠. 하나님 어디로 가야 됩니까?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런 정말로 앞길이 캄캄할 때를 우리가 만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그때에도 힌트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꼭 보여주십니다. 그 힌트를 발견한 시편 기자가 시편 119편 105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몰랐는데 하나님 말씀이 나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어느 곳에 있어야 될지 몰랐고 무슨 생각을 해야 될지 무엇을 목적으로 살아야 될지 몰랐는데 하나님이 그때마다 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혹은 때로는 사람들을 통해서, 때로는 많은 상황과 또 우리가 맞닥뜨리는 그런 환경들을 통해서 분명히 그 사인을 표시해 주십니다. 인생을 살면서 맞닥뜨리는 어떤 환경과 형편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은 이 믿음의 길, 이 여행을 하는 그 여행길의 힌트와 같은 것이라고 한다면 그건 너무 감동스럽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믿음으로 사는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뭔가를 지금 얘기하려고 하시는 것이라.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안다고 한다면 도대체 무엇 때문에 불안하고 두려울 것이 있겠는가? 정말 이거는 감동되는 일들입니다. 여러분, 운동 경기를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운동 경기를 우리가 좋아합니다마는 스포츠에서 제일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승부조작이라고 합니다. 운동 경기는 각본 없는 드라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운동 경기에 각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더 이상 운동 경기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기억합니다마는 벌써 20년 됐는데 월드컵 축구할 때 우리가 4강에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막 전 국민이 난리가 났었죠. 우리가 그렇게 4강까지 올라갈 줄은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그건 정말 드라마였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것, 그야말로 각본이 없는 드라마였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할 수 없는 감동을 주었던 겁니다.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있는 류현진 선수나 아니면 빅리그에서 손흥민 선수나 이 야구나 축구나 이런 것들도 날마다 우리를 설레게 만드는 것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임에서 정말 놀라운 일들을, 놀라운 결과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말입니다. 근데 드라마는 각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라마는 시나리오가 있어서 정해진 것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인데 사실 인생은 각본이 없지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각본 없는 드라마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인생이 각본 없는 드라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분명하게 믿었던, 아주 철저하게 믿었던 믿음입니다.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고 무엇을 해야 되며 무엇이 인생의 가치인지 목적인지 그런 것을 모릅니다. 그냥 열심히 잘 살면 된다고 생각했을 뿐입니다. 그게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고백했던 것인데 믿음이 들어온 다음에 우리의 고백, 우리의 믿음은 달라졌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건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생에 일어나는 일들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른다, 그런 것이 아니고요. 주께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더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힘든 것, 고통스러운 것, 또 되는 것, 안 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영원한 축복을 향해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이게 우리가 알게 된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에는, 그러니까 즉 삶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드라마다라고 하는 것을 몰랐을 때에는 그것이 고통스럽고 또 때때로 부끄러우며 또 때때로 불행했던 사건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하나님 목표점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임을 알게 된 후에는 생각과 시각이 달라진 겁니다. 살아가는 모든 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건 하나하나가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 교회에, 우리 사는 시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그게 우연이 아니고 특별한 의미들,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인생에 만나는 고난조차, 고통조차 축복이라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내가 지금 만나는 이 고난과 고통은 위장된 축복입니다. 이렇게까지 세상 사람들은 생각도 못하는, 세상 사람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고백, 그런 노래를 하는 사람들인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형편이 부유하든 가난하든 또 성공의 길이든 아니면 실패해서 어려움에 처해 있든 말입니다. 혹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는 듯한 그런 고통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위해서 피할 길, 넘어갈 길, 살 길을 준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길로 인도하시는 것, 우리가 그것을 믿고 있는 것이죠. 그 믿음으로 살아 승리하는 사람, 끝까지 믿음의 길에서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사람들, 오늘도 이 감염병의 시대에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고백 가지고 끝까지 기도하며 견디며 버티는 사람들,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